연탄값이 지난 삼 년 동안 오십 퍼센트나 오르면서 서민들의 겨울나기가 더 힘들어지고 있는데요. 연탄값을 내려달라는 목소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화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겨울 찬바람 속에 연탄값 인상을 철회하라는 팻말을 든 채 홀로 서 있습니다. 정부가 연탄 생산 업체에 지원하던 보조금을 줄이면서 연탄값이 삼 년 동안 오십 퍼센트나 급등해 서민들의 겨울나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한 가구당 천장으로 기준 한다면 오백 원씩 있을 때는 오십만 원만 있으면 되는데 지금 한 장에 팔백 원이 되다 보니까 팔십만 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힘든 서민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상승폭이 크기 때문에 지금 힘들게 겨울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청와대 홈페이지에 올라온 연탄 가격 인상 철회를 요구하는 국민 청원에도 시민 천팔백여 명이 동의했습니다.
아, 놀랐어요, 사실. 팔백 원이니까 사실 뭐 잘 모르기도 했는데 팔백 원이면은 <laughs> 그 좀 일반 분들이 연탄 쓰시는 분들은 많이 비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서명이 도움이 된다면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했어요.
지방 의회도 연탄값 인상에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완주군 의회에 이어 전주시 의회도 연탄 가격 인상안을 철회하라는 결의안을 채택하기로 했습니다.
인상을 많이 한다 보니까 서민들이 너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주시에서는 연탄 가격 인상 철회 요구안을 건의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국 서른한 개 연탄은행 활동가들은 이달 말까지 청와대 앞과 지역별로 일 인 시위를 이어가고 다음 달에는 국민 서명을 받아 청와대에 전달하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이화진입니다.
아, 연탄값이 너무 올라가서요.